해리 매과이어가 자신의 신변에 위협을 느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글로벌 매체 ESPN은 22일 매과이어가 폭탄 테러 위협을 받았다. 그는 협박을 받은 뒤 경찰 측에 신고했다. 경찰 당국은 신고를 받은 뒤 집 주변을 수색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2019년 역대 수비수 최고 이적료로 맨유에 입단한 매과이어는 올 시즌 맨유에서 탄탄한 입지를 갖추고 있지만 최근 치명적인 실수를 수차례 도출하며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고 패배의 원흉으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기력뿐 아니라 주장으로서의 역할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는 비판도 일고 있습니다. 과거 헐시티에서 매과이어와 같이 뛰던 아흐메드 엘 모하마디도 매과이어가 나와 함께 뛴 동료지만 솔직히 맨유에서 주장을 맡을 정도는 아니다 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맨유는 지난 20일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0대4 대패를 당했으며 이날 매과이어는 선발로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과이어는 폭발물 테러 협박을 받은 것입니다. 매과이어의 대변인은 지난 24시간 동안 매과이어와 가족들은 신변에 심각한 위협을 느꼈다. 매과이어는 경찰에 이 사실을 알렸다. 이번 주말 매과이어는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할 것이다. 이 이상의 언급은 자제하겠다. 라고 밝혔습니다.